오셨습니까?
왔다 왔다.
알로 알로.
항상 이 힘, 힘 빠져있는 이 친구의 목소리.
네?
<laughs> 귀여워.
뭐라고? 음, 재밌는 친구들이야. 근데 오늘 메이플 간다며요. 처음부터 끝까지 봤거든요. 방송사고도 나고 어? 진짜 도망치겠다 도망치겠다.
에이, 야, 알리야, 그거 왜 밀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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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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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니.
아, 블랭이라도 잡고주는 게 좋을 듯?
어, 나이스.
알았어. 근데 저 보이지 않... 안 보이는 가격이네? 다 빠졌다, 궁극기.
근데 이거 약간 너무 빨려 들어가는 것 같긴 한데.
뒷보름이 조심하고. 아, 뒷보름이 조심하고. 무조건 잡고주는 게 좋습니다.
아니, 야, 이씨.
아니, 뭐해?
솔직히 개오바 아니었냐? 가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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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
얘들아, 맵 좀 볼래? 야, 너네 착하다.
모기까지. 또 빨려 들어가?
아니, 이거 블랭 잡으면 할만해. 뒤에, 뒤에, 뒤에 봐야, 뒤에 봐야, 뒤에 봐야, 뒤에 봐야 돼. 그렇지.
빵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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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태.
이거, 이거 판테온, 판테온. 오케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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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이 새끼야!
저 새끼 왜 자꾸 밀려!
야, 이 새끼야!
이 개놈 새끼야! <laughs>
야! 갑니다. 갑니다. 해봐도 될 듯? 제발, 제발, 선생님.
야, 야, 어디가, 야, 잭스 어디가?
어? nice, nice, nice. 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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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나이스. 됐어, 이거.
아니,
할만해. 아니, 마무리 못해, 저거를. 도대체.
잭스가 자야 물어줄 줄 알았는데 갑자기 그냥 지나가네?
괜찮긴 했나? 일단 하나 풀을게요. 아, 예, 예. 나한테, 나한테. 오케이. Good, good. Nice. 그렇다면 뭐 잡을 수 있어요, 나를? 나를? 감히 나를? 들어갈 거예요? 내가 어떻게 잡았냐, 방금? 야, 펜타 줘! 팬티, 팬티. 엔장. <laughs> 그냥 한번 해봤는데, 안 되네. 나이스, 나이스. 오. 잘했어.
아이고. 한, 한 판 이기기 진짜 어렵다.
<laughs> 개웃기네. 고생했습니다. 끼고. 아, 존나 좋네. 아니, 진짜 피지컬이면 이렇게 다 찍어 누르는데, 진짜 존나 짜증나.
야, 이거 봐줘, 이거, 이거.
클레드 잘 할 줄도 모르는 친구가. Bottom 이겼네. 어.
제발 포커싱 갈리지 말고.
아니야, 이거 어차피 앞에 거는 형이 후드려 패면 잡으니까.
어우.
그래서 한 건 것 같아. 관심 없어. 나이스. 이제 이겼어.
오, 싸발적이고.
조금 플레이를 맞추어 보려다가 싸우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 것 같아. 아, 안 가요. 샤코 도와주기 싫거든요.
오. 어, 뭐야. 메롱 자리 바꾸면 되지롱.
이건 가도, 아, 가면 끝나겠다.
제발! 아, 평타 터뜨렸다. 다행이다.
나이스.
일단 알리 전멸 없어. 알리 전멸 없어. 알리 전멸 없어.
아, 뭐야, 이거.
죽여버려, 다 그냥.
대가리 새끼야. 거기서 뭐 하는 거야, 도대체? 뭐해, 대체 거기.
죽나? 죽겠네. 좋았어요. 어떻게 보면 타워 부시는 게임인데.
맞죠? 그게 맞는데, 그렇게 안 하는 게 인지상정. 이거 뒤에 라인 조심해야 돼. 이거 나 얘 잡고 죽어야 된다. 아! 평타 왜 안 들어가? 에바야. 이거 근데 너무 빨려 들어가긴 했다, 진짜. 좀 심하긴 해. 형님 다 잡아줘. 형이라면 가능해. 나이스! 비에고. 아, 비에고 아니지. 이즈리얼. 나이스!
와, 야, 저 개는 뭐야, 저거.
오.
아, 이거 넘어가면 녹턴이 나한테 날아올 텐데, 어, 어디로 넘어가야 되지? <laughs>
이거 뭐 저거 볼 필요도 없고 욕먹는 거 방해하러 가자. 먹어도 되니까 문도만 때려요. 아이고.
전멸 쓸 것 같은 느낌이긴 하네.
네, 전멸 없어요. 전멸 없어요. 내가 아까 뺀 거 기억하고 있어가지고. 아니 이거 다 어디가? 선생님들 미치겠네. 진짜 이상하다니까. 아 진짜 알 수가 없긴 하다. 더블유가 없어.
껴줘!
더블유가 없어.
까비.
이거 피해도 못 잡아요 어차피.
까비, 까비, 까비.
음, 미안해. 이거 내가 던졌어 이번 판에. 아, 좀 짜증나긴 했어. 근데 조합 자체가 이래가지고 자꾸만 그냥 무조건 받아치기만 해야 되고, 받아치는 것도 뭔가 굉장히 이상해가지고.
까비, 까비.